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저와 함께한 장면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대 기독교 서점에 들어가 보십시오. 새 종이 냄새, 더 나은 삶을 약속하는 책들로 가득 찬 서가, 반짝이는 표지들, 그리고 저기 특별 코너에 성경의 벽이 있습니다. 가죽 표지, 양장 표지, 주석 성경, 큰 글자 성경. 그것들은 엄숙하고 신뢰할 만해 보입니다. 각각의 책에는 금빛 십자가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는 자연스러운 가정, 즉 이 책들 중 어느 것이든 순수하고 변경되지 않은 형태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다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그 가정이 위험할 정도로 순진하다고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그 서기에 충실한 번역본들 옆에 사칭하는 것들이 숨어 있다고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경건의 외양 아래 미묘하게 우리의 신앙의 기초 자체를 침식하고 변경하며 어떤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왜곡하는 버전들입니다. 가죽 표지에 금빛 십자가가 있다고 해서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는 버전과 의역의 폭발을 목격했으며 충격적인 진실은 가장 선한 마음을 가진 많은 진실한 기독교인들이 속고 있으며 사도들이 결코 쓰지 않았고 선지자들이 결코 말하지 않은 단어들을 읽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적인 두려움이 아닙니다. 성경 자체는 가장 엄중한 경고로 끝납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서 요한은 성령의 영감 아래 이렇게 씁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의 심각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변조하는 것에 대한 형벌은 영원한 생명에서의 배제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가 요한계시록에 직접적으로 적용되지만 그것은 자신의 자기 계시를 무한히 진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수많은 사람들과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헬라어 동사인 카펠레온테스는 행상인처럼 팔다, 즉 부정직한 상인이 포도주에 물을 섞는 것처럼 이익을 위해 제품을 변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더 팔기 좋게, 더 입맛에 맞게 희석시키려는 유혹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교회 자체만큼이나 오래되었습니다. 자신의 시대의 지적 전투를 싸웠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이 위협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는 생각인 현대 상대주의가 어떻게 필연적으로 신학에 새우며들 것인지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의 예언적인 저서 인간 폐지에서 그는 우리가 객관적이고 외적인 진리의 기준을 버리면 남는 것은 주관적인 선호와 감정의 혼돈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성경에 적용하면 원칙은 명확합니다. 만약 우리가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 원본 사본들을 우리의 객관적인 기준, 즉 흔들리지 않는 반석으로 삼지 않는다면 성경은 각 세대, 각 문화, 각 개인이 자신의 형상에 따라 빚을 수 있는 찰흙 덩어리가 됩니다. 본문에 대한 충실성은 율법주의적인 경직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말을 하나님의 입에 넣는 것을 거부하는 진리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텍스트가 말했으면 하는 것을 말하게 하려는 대신 말해진 것에 우리 자신을 복종시키는 겸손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충격적인 예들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기초를 세워야 합니다. 평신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 번역과 위험한 번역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근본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가장 좋고 오래된 원본 사본들에 대한 충실성입니다. 진지한 번역은 영어 또는 다른 언어의 단일 버전에 기반을 두지 않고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 원전으로 직접 갑니다. 둘째, 자격 있고 투명한 번역팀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번역은 수십 명의 다른 교파 출신 학자들로 구성된 위원회에 의해 이루어지며 그들의 학문적 자격은 공개적이고 검증 가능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책임집니다. 셋째, 명확한 방법론과 신학계에 대한 복종입니다. 번역가들은 자신들의 선택을 설명해야 하며 다른 전문가들에 의해 그들의 작업이 검토되고 비판받을 의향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5가지 버전은 이러한 기준 중 하나 이상에서 극적으로 실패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석할 첫 번째 버전은 아마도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체계적으로 부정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일 것입니다. 우리 목록의 첫 번째 버전은 여호와의 증인의 공식 성경인 신세개역입니다. 그 목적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더 큰 명확성이나 학문적 정확성에 대한 열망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1961년에 워치타워 협회에 의해 특정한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즉 그들의 이단 교리, 주로 그리스도의 신성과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하는 것을 뒷받침하는 성경을 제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익명성입니다. 워치타워는 번역가들의 이름과 학문적 자격을 공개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왜일까요? 후속 조사에서 위원회가 성경 언어에 대한 공식적인 훈련이 전혀 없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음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학문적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신학적 역설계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교리에서 시작하여 그에 맞게 성경을 왜곡했습니다. 가장 노골적이고 유명한 조작은 요한복음 첫 번째 구절에 있습니다. 헬라어 본문에 기반한 모든 존경받는 성경 번역본은 요한복음 1장 1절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번역합니다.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명확하고 명백한 선언입니다. 그러나 신세개역은 마지막 구절을 말씀은 신이었다 라고 번역합니다. 단지 부정관사를 하나 추가함으로써 그들은 예수님을 창조주에서 피조물로, 성육신하신 여호와에서 2차적인 신적 존재, 아마도 강력한 천사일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닌 존재로 격하시킵니다. 그들의 정당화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헬라어 단어 터스가 이 구절에서 정관사 그 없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코인의 헬라어 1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것이 문법적으로 무지하다는 것을 압니다. 복음주의 기독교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수많은 세계적인 헬라어 학자들이 이 번역을 충격적, 지적으로 부정직, 그리고 전적으로 옹호할 수 없는 것이라고 비난해왔습니다. 헬라어 문법은 사실상 아들과 아버지를 구별하면서도 둘 모두의 완전한 신성을 유지하기 위해 이러한 구조를 요구합니다. 이것의 신학적 함의는 파괴적입니다. 즉, 구원할 수 없는 예수 조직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신세개혁의 가장 대담한 움직임 중 하나는 신약의 여호와라는 이름을 무단으로 237번 삽입한 것입니다. 문제는 여호와라는 이름 사자성호 YHWH의 한 형태 은 우리가 소유한 수천 개의 신약 헬라어 사본 중 단 한 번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본 사본들이 주를 의미하는 퀴리오스라고 말하는 곳에 신세개역은 임의로 그것을 여호와로 대체합니다. 왜 그들은 이렇게 할까요? 주라는 칭호가 예수님께 명확하게 적용되는 많은 구절들, 즉 그를 구약의 여호와와 동일시하는 구절들을 모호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로마서 10장 13절에서 바울은 요엘 2장 32절을 인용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의 문맥은 불러야 할 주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여호와를 삽입함으로써 그들은 인위적인 분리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충격적인 부정직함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편리할 때는 헬라어 사본의 권위를 받아들이지만 자신들의 교리와 모순될 때는 아무런 본문적 근거 없이 그것을 수정합니다. 이러한 변조 패턴은 체계적으로 계속됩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 바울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었다고 말하는 부분에 신세개역은 사본에 아무런 근거도 없이 다른이라는 단어를 4번 삽입합니다. 모든 다른 것들이 그를 통해 창조되었다. 이 작은 추가는 예수님 자신이 피조물이며 창조된 모든 다른 것들 중 첫 번째임을 암시합니다. 히브리서 1장 6절에서 원문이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라고 말하는 부분에 그들은 경의를 표하라로 바꾸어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져야 할 경배 행위를 약화시킵니다. 그 의도는 일관됩니다. 그리스도를 폄하하고 그의 신성을 부인하며 삼위일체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첫 번째 서신에서 우리에게 명확한 시험을 주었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예수님의 정체성을 체계적으로 해체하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적그리스도의 영의 말입니다. 우리가 폭로해야 할 두 번째 버전은 더 미묘하고 더 매혹적이며 그래서 아마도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많은 카리스마 및 복음주의권에 스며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패션역, 즉 TPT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위원회에 의해 만들어진 신세개역과는 달리 TPT는 단 한 명의 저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브라이언 시몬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첫 번째 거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시몬스는 헌신적인 선교사였지만 이처럼 기념비적인 과업에 필요한 학문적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히브리어, 아람어 또는 코이네 헬라어에 대한 고급 훈련을 받지 않았습니다. NIV, NIV나 NAA, NLA와 같은 진지한 번역본들은 수십 명의 세계적인 학자들로 구성된 팀이 수십 년 동안 각 단어를 토론하며 만듭니다. 시몬스는 그 일을 혼자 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문제는 그의 방법론입니다. 그는 자신의 번역이 단지 사본에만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주장하는 특별한 계시들에 근거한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합니다. 여기에는 그에게 번역을 위한 계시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었다는 예수님의 방문이 포함됩니다. 이것은 우리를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객관적이고 닫혔으며 완전한 계시인가? 아니면 한 사람의 주관적인 신비 체험에 근거하여 변경될 수 있는 유동적인 텍스트인가? C.S. 루이스는 우리의 신앙을 성경의 객관적인 계시와 분리된 주관적인 경험에 기초하는 것의 엄청난 위험에 대해 경고했을 것입니다. 그는 영적인 세계가 실재하지만 모든 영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악마 스크루테이프는 신자들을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 거짓된 영적 경험을 사용하는 것을 즐깁니다. 그는 조카에게 환자가 교리와 이성 대신 감정과 내적인 현상에 집중하도록 격려합니다. 루이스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리스도와 성경 안에서 결정적이고 충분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켰을 것입니다. 성경 본문을 넘어서거나 모순되는 새로운 계시를 추구하는 것은 속임수로 가는 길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더욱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성경의 진정한 의미를 열기 위해 특별한 계시를 받는다는 시몬스의 주장은 그를 위험할 정도로 유사한 입지에 놓습니다. 패션역의 본문을 보면 우리는 이 방법론의 결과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번역이라기보다는 성경 본문 자체에 삽입된 경건한 주석에 가까우며 원본 사본에 근거가 없는 추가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서 8장에서 그는 헬라어에는 없는 개념과 구절 전체를 삽입하는데 종종 번영 신학의 편향을 띱니다. 그는 신성한 운명과 무한한 잠재력과 같은 바울의 어휘에는 낯선 단어들을 추가합니다. 시편에서 그는 견고하고 종종 세속적인 히브리 기도들을 화려하고 감상적인 시적 언어로 바꾸고 원본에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행과 연 전체를 추가합니다. 패턴은 명확합니다. 시몬스는 단지 텍스트가 말하는 것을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텍스트가 말해야 한다고 믿는 것, 즉 그가 단어들 뒤에 있는 열정이라고 느끼는 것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험의 핵심으로 이끕니다. 바로 예언적 번역이라는 개념입니다. 시몬스와 그의 옹호자들은 그가 단지 단어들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의 의도를 번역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영감 아래 글을 썼던 사도들 자신도 명확하게 전달하지 못한 그 비밀스러운 의도가 무엇인지 누가 결정합니까? 이것은 주관주의의 판도라 상자를 엽니다. 만약 번역이 개인적인 계시에 근거할 수 있다면 성경은 고정된 기준이기를 멈추고 하나님과 특별한 연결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누구의 손에서든 찰흙이 됩니다. 이것은 사도 베드로가 그의 두 번째 서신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과 직접적으로 모순됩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을 통해 사도들에게 왔지 현대 번역가에게 신비한 경험을 통해 온 것이 아닙니다. TPT는 아마도 진실한 의도에도 불구하고 본문의 권위를 번역가의 권위로 대체하며 이것은 속임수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우리는 매우 다른 두 가지 버전으로 넘어가지만 공통된 문제를 공유합니다. 즉, 단순화나 도덕적 수정을 통해 성경을 현대 문화에 더 수용 가능하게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첫 번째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여기서 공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터슨은 원래 메시지 성경을 경건한 의역, 즉 사람들이 성경을 새로운 눈으로 보도록 돕는 도구로 만들었지 공식적인 번역을 대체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많은 진보적인 교회에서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강단에서 읽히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취급되지만 그것은 번역이 아니라 성경에 대한 한 사람의 주석입니다. 구어체적이고 현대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그의 방법론은 때때로 유용하지만 종종 결정적인 신학적 개념들을 완화하고 희석시킵니다. 예를 들어 죄라는 단어는 종종 실수, 문제 또는 잘못된 일을 하는 것과 같은 더 입맛에 맞는 용어로 대체됩니다. 이것은 작은 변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시면입니다. 죄는 단지 실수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이 희석이 가장 위험해지는 곳은 심판과 지옥에 대한 가르침에서입니다. 이러한 주제에 대한 성경의 언어는 거칠고 불편하며 메시지 성경은 일관되게 그것을 완화시킵니다. 마태복음 25장 46절에서 예수님께서 악인들의 운명을 영원한 형벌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메시지 성경은 영원한 쓰레기장으로 끌려가는 것으로 번역합니다. 쓰레기장의 이미지는 불쾌하지만 의식적이고 영원한 처벌이라는 신학적 무게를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9절에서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니 라는 구절은 모호한 끝없는 파멸이 됩니다.
심판의 심각성을 이해하는 데서 오는 복음 전도의 긴급성은 언어가 그렇게 약화될 때 침식됩니다. 본질적인 진리를 희석시키는 성경의 위험을 발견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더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문제들에 대해 경고를 받아 진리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시지 성경이 도덕성을 미묘하게 희석시킨다면 다음 버전은 명백한 의제를 가지고 그것을 다시 씁니다. 2012년에 익명으로 출판된 퀸 제임스 성경은 아마도 이데올로기에 맞게 성경을 왜곡하는 가장 뻔뻔한 예일 것입니다. 부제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게이 성경. 편집자들은 자신들의 목표가 동성애를 정죄하는 구절들을 해결하기 위해 성경을 재해석하고 다시 쓰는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합니다. 그들은 킹 제임스 성경을 가져다가 의도적으로 8개의 핵심 구절을 변경했습니다. 예를 들어 레위기 18장 22절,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는 종교적 매춘이나 소아성애를 언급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에서 바울이 여자와 남자가 순리적인 관계를 비순리적인 것으로 바꾼 것에 대해 말하는 부분에 퀸 제임스 성경은 바울이 단지 우상 숭배적인 이교 관습을 언급했을 뿐 합의된 동성애 관계를 말한 것이 아니라고 제안하는 각주를 삽입합니다. 이것은 선지자 이사야가 정죄한 것의 명백한 사례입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여기서 세워진 선례는 끔찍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문화의 성윤리와 충돌하는 성경 구절을 편집할 권한이 있다면 다른 어떤 것을 편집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동성애에 관한 구절을 다시 쓸 수 있다면 왜 이혼에 관한 것은 안 되겠습니까? 또는 탐욕에 관한 것은, 또는 용서의 필요성에 관한 것은? 이것은 성경이 우리를 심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멈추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도덕성에 따라 심판하고 편집하는 텍스트가 되는 미끄러운 비탈길을 엽니다. 진정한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진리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것은 진리가 진정한 자유와 치유로 가는 유일한 길임을 알기 때문에 어려울 때에도 진리를 말합니다. 죄의 공격성을 제거하기 위해 편집된 성경은 복음이 아니라 위안을 주는 거짓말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버전은 다른 모든 것들과 다릅니다. 그것은 특정 종교 단체나 도덕적 의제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충격적인 전제를 가진 세속 편집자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성경은 너무 길어서 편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1982년에 리더스 다이제스트 잡지는 리더스 다이제스트 성경을 출판했습니다. 프로젝트는 대담했습니다. 성경을 요약하여 더 짧고 읽기 쉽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결과는 그들은 성경 본문의 약 40%를 제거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영감받은 30만 단어 이상이 그냥 삭제되었습니다. 세속 편집자 위원회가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 중 어떤 부분이 반복적, 중요하지 않음 또는 단순히 지루하다고 결정했습니다. 이 전제의 오만함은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필멸의 인간이 누구이기에 빨간 펜을 들고 영원한 하나님의 계시를 편집할 수 있단 말입니까? C.S. 루이스는 이 태도에 대한 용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대적 속물근성. 그것은 우리의 현대 시대가 모든 기술과 계몽으로 인해 과거의 모든 시대보다 본질적으로 더 현명하고 더 발전했다는 오만한 믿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구 문명을 형성하고 2000년의 정밀조사와 박해를 견뎌낸 텍스트를 개선할 수 있다는 추정입니다. 중세 및 고전 문학학자로서 루이스는 고대 자료에 대한 깊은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고대 텍스트를 심판하는 대신 그것들이 우리를 심판하도록 허용해야 한다고 이해했습니다. 잠언 30장은 우리에게 명확한 경고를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리더스 다이제스트 성경은 더할 뿐만 아니라 대규모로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 편집자들이 불필요하다고 간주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긴 족보들 잘려나갔습니다. 그러나 약속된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왕적이고 합법적인 혈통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 족보들입니다. 출애굽기의 성막 건축에 대한 세세한 세부 사항들 제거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의 가장 아름다운 모형과 그림자를 보는 곳이 바로 이 세부 사항들입니다. 이사야와 예레미야의 예언에서의 반복들 축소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메시지의 확실성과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이 반복입니다. 의식법과 희생법 요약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함, 죄의 심각성, 그리고 십자가를 가리키는 완전한 희생의 필요성에 대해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법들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리더스 다이제스트 성경이 완전히 무시하는 근본적인 교리, 즉 성경의 완전 축자 영감설로 이끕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우리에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단지 일반적인 개념들이나 중요한 부분들만이 아닙니다. 모든 것입니다. 모든 단어입니다.
예수님 자신은 마태복음 22장에서 단 하나의 동사의 시제에 근거하여 부활에 대한 전체 신학적 논증을 세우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에 대한 그의 교리를 단수 씨와 복수 씨들의 차이에 근거하여 옹호합니다. 만약 예수님과 사도들이 모든 단어, 모든 글자를 그토록 신중하고 권위 있게 다루셨다면 우리가 그것의 40%를 불필요하다고 선언할 자격이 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그의 주권 안에서 수세기 동안 모든 단어를 영감하시고 보존하셨다면 우리의 역할은 편집자가 아니라 겸손하고 순종적인 학생의 역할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위험한 물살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번역본을 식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새 성경을 사기 전에 실용적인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십시오. 번역가들이 누구인지 확인하십시오. 인정받는 학자들로 구성된 위원회입니까? 아니면 의심스러운 자격을 가진 한 사람입니까? 방법론을 조사하십시오. 단어 대 단어의 동등성을 추구하는 더 공식적인 번역입니까? 아니면 자유로운 의역입니까? 다른 버전에서 구절을 나란히 비교할 수 있는 온라인 도구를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번역본이 역사적으로 정통적인 교회와 신학자들의 광범위한 지지를 받는지 보십시오. 둘째, 우리는 교회의 역할을 이해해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조 없이 보호하고 선포할 공동체적 책임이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문제 있는 버전에 대해 회중에게 경고할 엄숙한 의무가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에게 분별력을 가르쳐야 하며 예쁜 표지를 가진 모든 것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교회 의자에 놓인 성경은 신뢰할 수 있고 견고한 번역본이어야 합니다. 한국어권에서는 훌륭한 선택지들이 있다는 점에서 행복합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오랜 충실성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학문적 엄격함과 명확하고 현대적인 언어를 결합한 훌륭한 작업입니다. 우리말 성경 또한 충실성과 가독성 사이의 균형으로 널리 존중받고 있습니다. 번역 선택과 문화적 맥락을 설명하는 각주가 있는 좋은 주석 성경에 투자하는 것도 성장을 위한 귀중한 도구입니다. 저는 이런 주제가 불안, 의심, 심지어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아마도 당신은 수년 동안 읽어온 성경이 이 문제 있는 버전들 중 하나라는 것을 발견했을지도 모릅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여기에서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을 진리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채널이 정보의 장소 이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곳이 진리, 사랑, 기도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에게 개인적인 초대를 합니다. 아래 댓글에 당신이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어떤 걱정을 불러일으켰거나 당신 삶의 어떤 영역에서든 단순히 기도가 필요하다면 부디 요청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믿음 안에서 힘을 얻었다면 형제나 자매를 세우기 위해 격려의 말을 나누어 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에게 각 댓글을 읽고 각 기도 요청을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가져갈 것을 약속합니다. 여기서 진리가 사랑으로 말해지고 아무도 자신의 여정에서 혼자라고 느낄 필요가 없는 환경을 만듭시다. 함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서로에게 경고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는 참되고 불변하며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섭니다. 만약 당신이 이 분별과 말씀에 대한 충실성의 여정에 헌신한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입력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분의 말씀에 대한 더 깊은 사랑과 우리 세대에서 그것을 옹호할 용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